안녕하세요. 이제 곧 어버이날인데요. 어, 저도 어버이인데 준비해야 될 게 더 많네요. 음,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, 행복을 드릴 수 있는 간단한 만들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인간 카네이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는 거 요거 만드는 거거든요. 애들이 쓰면 진짜 귀여워요. 지금 제가 <laughs> 쪄서 그런데. 준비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 펠트지 두 개를 만드시려면 두 장 있으면 좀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 한 장. 그 다음에 머리띠, 그냥 아이가 편하게 하는 거나 안 쓰시는 거, 저는 좀 이거 막 안 쓴다고 할까봐 좀 편한 거. 그 다음에 어, ip사귀, 여기 묶는 표현을 할 수 있는 약간 초록빛의 리본 테이프, 음, 그 다음 글루건, 글루건, 가위, 볼펜, 끝입니다. 간단하죠? 들어볼게요. 어, 요, 요걸 요렇게 말아가지고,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요걸 요렇게 말아가지고 이 헤어밴드 요렇게 붙일 거예요. 그러니까 요렇게 약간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서 붙여주시면 되는데, 이 끝은 이 꽃잎에 그걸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끝에 글루건을 바르지 말고 요 정도 해가지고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주세요. 해볼게요. 글루건 조심하시고요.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은 이렇게 만든, 요거 만든 거 있잖아요. 요거에 ip사귀를 볼펜으로 그려주세요. 그냥 뭐 대충 그려주세요. 뭐 세 개 정도의 ip사귀를 이렇게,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가위로 모양대로 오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들었으면 요거를 이제 머리띠에 붙일 거예요. 요거를 머리띠에 붙일 건데, 이 ip사귀를 붙이기 전에 리본, 리본을 먼저 붙여주세요. 잘라주고 글루건 이용해서 붙여주세요. 이렇게 먼저 만들어주시고요. 요거를 한번 이렇게 대봐. 대봐서 부족할라나? 하나, 하나만 더 만들까요?
하다 보면 진짜 순식간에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머리띠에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중간이 이렇게 뜨고 안 예뻐요. 그러니까 조금 겹쳐지는 식으로, 이게 어차피 펠트지니까 겹치기 쉬운 쪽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겹쳐서 붙여주시면 돼요. 됐다. 짜잔! 완성했습니다. 제가 먼저 써볼게요. 음, 지금 아이가 <laughs> 자서 해볼 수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돼요. 한 오 분? 재료만 있으면 오 분, 십 분이면 만들 수 있거든요. 요거 요렇게 만들어서 부모님한테 한번 짠 하고 씌워서, 아이들 씌워서 보여드려 보세요. 그러면은 분명히 좋아하실 거예요. 지금 애들이 자가지고 일단 아쉬운 대로 <laughs> 저희가 해볼게요. <laughs> 저희 남편, 남편인데요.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해서 좀 그런데 이제 애들이 요렇게 해서 할머니, 할아버지 사랑해요 요렇게 하면은 엄청 귀여울 거예요. 네, 오늘은 인간 카네이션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정말 간단하게 쉽게 만들 수 있으시겠죠? 음, 이거 이용해서 부모님, 선생님께 즐거움을 드리시면 좋겠어요. 안녕. 아, 그건 켜야겠다. 거기가 중요하네. 근데 오월이 되니까 좀 힘든 것 같아요. 나이를 먹을수록. 아이를 사랑하지만 어린이날을 챙기기 힘들고.